안녕하세요. 엄마아빠의 정보통입니다. 오늘은 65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교통문화 혜택을 알려드립니다. 지하철, 버스, 영화, 공연까지 무료 또는 반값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. 1. 지하철 버스 무료 탑승. 수도권 지하철, 서울, 부산, 대구 시내버스는 만 65세 이상이면 무료입니다. 교통카드는 주민센터나 은행에서 발급 가능해요. 단말기에 카드만 찍으면 자동으로 처리돼요. 광역버스, 시외고속버스는 제외. 지역에 따라 운영 방식이 다를 수 있어요. 2. 문화누리카드. 저소득층 어르신은 문화누리카드를 신청해보세요. 1년에 13만원까지 지원됩니다. 영화, 공연, 도서, 국내 여행 등에 사용 가능해요. 신청은 주민센터나 문화누리 홈페이지에서. 3. 무료 입장 혜택. 국립박물관, 미술관은 65세 이상 무료. 창덕궁, 창경궁 등 고궁도 무료 입장. 영화관 시니어 요금도 따로 있어요. 신분증 지참 일부는 평일만 적용돼요. 4. 혜택 신청 팁. 교통카드, 문화누리카드 신청은 동주민센터에서 도와드립니다. 자녀가 대신 신청해도 괜찮아요. 자녀분들이 알고 계시면 부모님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마무리. 지하철, 버스, 영화, 공연까지 받을 수 있는 건 꼭 챙기세요. 궁금한 건 주민센터에 문의해보세요. 다음 영상은 건강검진 무료 혜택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